안녕하십니까. 오늘 발표를 맡은 이영구입니다. 제가 부득이 참석이 어려워서 동영상으로 짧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if 조건문하고 for 반복문입니다. 지금부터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조건문의 기본적인 형식은 if, else 가장 기본적인 형식입니다. If 그 다음에 수식을 열고 조건에 맞을 때 실행될 식을 놓고 그리고 else 조건이 아닐 때 실행될 식을 놓고 닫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예제 입력된 수를 무조건 양수로 출력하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R 콘솔을 제가 이렇게 열어놨고요. 열어놨는데 글씨가 잘 보이지 않네요. 그래서 요거는 글씨를 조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24 정도로 놓고 예, 키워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 우선은 변수를 하나 임의로 만들어야겠죠. If 문이니까 if test 첫 번째 예제라고 놓고 예를 들어 if test 1이라고 놓고 요거에 대한 정의는 function function function, function이라는 것은 이제 함수를 사용하겠다라는 거고 예. 인수는 x로 한번 넣어볼 거예요. x a로 놓겠습니다. A로 놓고 그리고 말씀했던 것처럼 중괄호로 자, 지금부터 산식입니다 라고 열어주면 시작을 해주면 커서가 꺾임에서 플러스로 이렇게 바뀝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이제 조건식을 넣어주면 됩니다. 예제가 뭐였냐면 입력된 수를 무조건 양수로 출력하는 거니까 if 아주 간단할 것 같습니다. if 어떤 인수가 0보다 작으면 그냥 마이너스를 붙이고 그리고 양수면 그냥 양수니까요. 그렇게 해서 return 그 결과값을 앞에 인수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라 라고 해서 이렇게 식을 놓고 그렇지 않은 경우, 그러니까 음수인 경우는 마이너스를 넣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다 양수겠죠. 그렇지 않은 경우 else는 return 그냥 a를 보내라 이렇게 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중괄호를 닫아주면 산식 하나가 한 세트가 이렇게 완료가 됐고 그리고 커서가 다시 꺾임새로 바뀝니다. 이제 실제로 값을 넣어볼까요? If test 1 값을 뭐 당연히 5를 넣으면은 5가 나오겠죠. 근데 if test 1 해서 값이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면 이제 1이 나와야 정상이죠.
그래서 이렇게 결과값이 파란색으로 지금 결과값입니다. 5를 넣었더니 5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1을 넣었더니 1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인 조건식은 이런데요. 기본적으로 조건식 이야기하기 전에 선행돼서 이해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프로그래밍에서 인터프리터 방식과 컴파일 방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기본적인 상식이니까 코드 실행이라는 것은 프로그래밍을 수식이나 뭐 그런 것들을 논리들을 쫙 쳐놓고 한꺼번에 이거를 컴파일 시켜서 한꺼번에 결과를 산출해내는 것을 컴파일 방식이라고, 그 반면에 지금 R과 같이 수식 하나하나를 그때그때 실행해서 눈으로 확인하는 이런 방식의 코딩 방식은 인터프리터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R 프로그래밍은 인터프리터 방식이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if test 여기 보시면 제가 if test라고 변수를 선언했었는데 if test 1 이렇게 변수를 선언했었는데 이때 변수를 선언할 때 예약어, reserved word라고 하는 예약어는 변수로 따로 사용자 정의로 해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장 함수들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if 같은 것은 R 자체가 if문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임의로 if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else나 na, null, true, false 등 굉장히 많은 그 기본적으로 사용 내장된 함수 같은 것들 그리고 뭐 true나 false나 이런 것들, null 이런 것들은 예약어이기 때문에 reserved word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임의로 변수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R에서는 대소문자를 구분하고 있고 예, 그리고 영어와 숫자 혼용이 가능하지만 반드시 시작은 문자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아까 if test 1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예. 자, if test 1 여기서 앞쪽에 2라고 해서 숫자를 넣게 되면 예, 에러가 뜨죠. Unexpected symbol in 2. 이거는 바로 앞에 변수를 선언할 때 문자를 선언했어야 됩니다. 시작은 숫자를 혼용해도 되고요. 자, 다시 원위치로 가서 변수 사용에는 예약어를 쓰면 안 되고요. 그리고 자, 계속해서 이제 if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조건이 그러면 아까는 양수이냐 음수이냐, 양수이냐 음수이냐 두 개였는데 이제 세 개 이상일 경우에는 구조는 if, else if, else. 그러니까 if, else if 쓰고 다른 식이 있으면 또 else if를 쓰고 또 다른 식이 있으면 else if를 쓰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else 이런 식으로 해서 조건이 세 개일 때 이런 구조로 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걸 해보냐면 이번에는 자, if test, if test 두 번째, 그리고 이거는 역시 이제 함수다. Func function 라고 놓고 인수는 뭘 쓸까요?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인수는 역시 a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X를 써도 상관없고요. 자, 그렇게 하고 마찬가지로 중괄호로 해서 수식이 시작된다라고 선언을 해주고 이번에는 뭐 아주 간단하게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1을, 양수일 때는 플러스 1을, 그렇지 않을 때는 0을, 그러니까 즉 0일 땐 0이고 마이너스 숫자일 때는 마이너스 1이고 플러스 숫자일 땐 플러스인 그런 조건이 3개가 있는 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f 우선 a가 0보다 작은 경우에는 return 뭘 넣냐면 0보다 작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을 넣는다고 그랬죠. 마이너스 1을 넣고 그 다음에 다음은 이제 else if를 써야 되겠죠. 식이 3개니까 else if a가 그러면 0보다 컸을 경우에는 return 그냥 1을 넣는다. 그리고 나머지인 경우에는 else 일 경우에는 그냥 return 0을 넣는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산식을 다시 이제 막아줘야죠. 왼쪽으로 이었으니까 오른쪽으로 막아줍니다. 그러면 커서가 바뀌겠죠. 그리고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If test에 2의 값을 마이너스 10을 넣으면 결과값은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겠죠. 예, 마이너스 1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마찬가지로 if test에서 2에 뭐 그냥 5다, 500이다, 뭐 5만이다 이렇게 넣으면 이제 이건 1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if test 2에 0인 경우에는 뭐 0이 나와야 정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건문은 마치고요. 다음은 반복문 for입니다. 반복문 for도 형식은 아주 간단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함수이지만 형식은 횟수가 정해진 반복을 수행하는 것이 반복문인데 for 소괄호 열고 변수 in 횟수 소괄호 닫고 그리고 그 식을 쓰는 겁니다. 그냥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for니까 마찬가지로 자, 마찬가지로 <coughs> for test라고 해서 변수를 한번 선언해 보세요. for test 1 해서 for test에서 이것도 사용자 함수다. Func function 이고 마찬가지로 인수는 a를 넣고 그리고 중괄호로 식이 시작된다고 하고 이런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인수가 들어가고 거기에 대해서 3부터 아, 1부터 1, 2, 3, 4, 5 차례대로 그 숫자 값을 집어넣어서 값을 변환해 주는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for문 시작됐고 i라는 인수를 하나 생성을 해서 자, 아까도 말했지만 이 구조는 아까도 말했지만 구조는 변수 in 횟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변수 in 횟수, 변수 i in, 아, 이거는 지금 이제 i라는 변수를 구간으로 설정해 주는 거고요. 이렇게 놓고 그리고 나서 a는 정의를 해줍니다. A는 a부터 i까지 이렇게 놓고 return a 이렇게 놓으면 되고 그리고 중괄호를 닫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for test 1 해놓고 인수값을 10이라고 놓으면 결과값이 어떻게 되냐면 10에서 1부터 5니까 10에서 1, 2, 3, 4, 10에서 1을 더하고 2를 더하고 3을 더하고 4를 더하고 5를 더하는 결과값이니까 25 정도가 나와야 정상이나, 예, 25 예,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변수 in 횟수라고 했으니까 변수 i가 in 횟수 1부터 5까지, 1부터 5까지. 아니, 예를 들면 저거를 바꿔볼까요? F for test 1, 아, for test 2라고 해볼까요? for test 2 정의를 function으로 놓고 b라고 놔볼까요? 그리고 열고 for i in 5라고 해보겠습니다. 횟수는 그냥 5 놓고 b는 b 플러스 i라고 놓고 return b라고 놓고 괄호를 닫아줍니다. 이렇게 되면 테스트 해볼까요? For test 2에 10이라고 놓으면 자, 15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i b 플러스 i, i in 5. 자, 이렇게 해서 i 값에 5를 넣고 b 플러스 i를 넣은 결과가 되네요. 반복 횟수인데 변수인 횟수. 횟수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여기 지금 구간으로 나왔는데 횟수에 대해서 구간으로 나왔는데 요거에 대해서 한번 구간으로 나와야 횟수가 나왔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조금 보고 설명을 나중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급한 약속이 있어가지고 <laughs> 막 나가야 돼서요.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for문은 변수 in 횟수라는 거. 그래서 구조가 for문의 구조는 변수 in 횟수라는 거. 자, 하나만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test 3, 3이라고 놓고, for test 3이라고 놓고, function, func, ti function, a라고 인수를 놓고, 자,